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피자 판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네, 먼저 준비물은 폴리머 클레이 갈색 준비해 주시고요. 네, 아이클레이도 천사점토도 돼요. 근데 저는 이제 한번 폴리머 클레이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폴리머 클레이 적당량을 떼어주겠습니다. 단면도 준비해주세요. 단면도, 네, 저는 단면도 대신 이 칼을 쓸게요. 이제 갈색도 별로 없고 작은 거라서. 폴리머 클레이를 매우 딱딱하기 때문에 네, 진짜 초콜릿 같은 거예요. 조금만 더 떼어줄게요. 조금만 더. 네, 조금만 더 떼어줬어요. 그리고는 이제 뭉쳐주시고요. 그리고 밀대로 <clears throat> 밀어주세요. 이게 이렇게 갈라지는 사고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단단하게 붙여주세요. 온 힘을 점막던 힘까지 다해서 네, 열심히 눌러주세요. 근데 지금 이게 소프트도 아니고 그냥 폴리머 클레이라서 어쨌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, <clears throat> 다시 밀대로 밀어줍니다. 너무 얇게 밀어주지 마세요. 이 정도로 밀어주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밀대로 한번 더 밀어줄게요. 네, 어쨌든 아이씨.
네, 소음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밀어주셨으면요. 밀어주셨으면은 이거를 이제 이상한 뚜껑으로 해줘야 되는데,
뒤에 풀뚜껑.
저는 너무 작고, 저는 이거, 네.
저 뒤에.
이거 너무 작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뽑기 <clears throat> 이거 이렇게 이걸로 찍어줄게요. 근데 뭐야, 맞다. 굵기는 이 정도가 제일 나을 것 같고요. 뒤에는 점점점 뒤에가 좀 이러니까 밀어줄게요, 조금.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쨌든 이렇게 모양이 없어지게 해주세요. 근데 모양이 남았어요. 이건 이렇게 다듬어 줄게요. <clears throat> 다듬어 줄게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줄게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, 이거 가져와서 떼어줍니다.
네.
떼어줍니다.
집을 모아줍니다.
조용히 해.
네.
이렇게 떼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.
네, 되세요.
뭐예요?
집을 만들어.
제 옆에 동생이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을 만들어 볼 건데요.
너무 그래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집을 만들어 볼 건데요.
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.
준비물은 폴리머 클레이와
저 동생도 유튜브 있으니까 많이 찾아주세요.
폴리머 클레이 이 정도로 해주세요.
이렇게 찍으니까 뒤에도
이 정도로 해주세요.
괜찮네요. 어쨌든 이렇게 동그랗게 판 만들어 주시고요.
이렇게 폴리머 클레이 하나 만들어주시고, 네.
어쨌든 이렇게 판이 됐고요.
그 다음에 물개의
그 다음에 이런 거 보면은 막 옆에 꼭다리 있잖아요. 이런 거. 좀 조용히 하라고.
핑크.
소음주의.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요.
네.
이거를 다시 모아줄게요.
이렇게 만드시면 저는
이거 옆에다 치워주고, 옆에다.
가위를 준비해주세요. 네.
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잠시만요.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이 옆에 판 있잖아요. 이거를 <clears throat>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일단 눌러주시고요. 눌러주세요. 여기 이렇게 하신 다음에 떼어주세요. 이렇게 다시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만든 거 아니고요. 동생이 만든 거예요. 거의 다 제가 도와줬지만 네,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세요. 제 동생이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옆에서요. 이렇게 피자 판을 해주세요. 해준 다음에 모양을 다듬어 주시고 이걸로 이렇게 떼어주세요. 여기는 특히 잘 떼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붙어있지가 않아서. 네, 어쨌든 네, 이렇게 <clears throat> 있고요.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제일 큰 소리를 해야지 들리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네, 이렇게 제가 폴리머 클레이로 이렇게 피자판을 만들어 보았어요. 한 번씩 따라해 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피자판 만들기, 아 잠깐만요. 여기에 피자판 만들기였습니다.